야, 이거 가는 거 너무 힘듭니다. 엘빙, 엘빙이랑 너무 힘든 거예요. 이제 거의 다 갈아갑니다. 쌀이 너무 깡깡해서 우유를 좀 젖혔어요. 우유를 쳐가지고 좀 촉촉하게. 그러니까 좀 덜 힘드네요. 정말 너무 힘듭니다, 이거. 아, 아, 우유를 좀 먹이고 나니까 정말 이제는 좀 할만해요. 아, 우유가 너무 촉촉할, 촉촉하면은 이게 안 내려가요, 잘. 그래서 우유, 우유가 어느 정도 다 막을, 빨아 먹었을 때 쌀이, 쌀이 우유를 빨아 먹었을 때 돌려야지 이렇게 내려가요. 그러면 계속 쑤셔줘야 돼요. 자, 이렇게, 이렇게 다 갈았습니다. 어, 너무 힘들었어요.
자, 이제 식빵, 음, 만들 쌀 식빵 만들 준비 다 됐네요. 자, 여기 키위. 원래는 즙을 내서 하려고 했는데, 음, 야, 부, 부, 부속을 잘못 넣으라고 갈아졌어요. 그냥. 앞에는 사과, 사과가 벌써 시커매졌네요. 사과, 그 다음에 가운데 그 로얄 젤리, 그 옆에 올리브유, 그 다음에 촉촉하게 적힌 이 올리브유, 어, 이 올리브유, 그 다음에 옆에가 코코넛 오일, 하얀 게 코코넛 오일, 그 다음에 이스트, 소금, 우유. 자, 재료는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음, 이렇게 하루 어제 저녁에 해서, 음, 오늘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우유를 너무 많이 넣었어요. 그래서 이게 물 조정이 안 돼요. 우유를 한 컵을 넣었더니 여기다가 이렇게 반죽이, 음, 전부, 전 부친 그런 반죽이 되어버렸어요. 음, 여기다가 제가, 제가 피자팬 보이죠? 피자라고 써있죠? 피자팬밖에 없기 때문에 피자팬에다가 이렇게 이걸 지금 이 반죽, 반죽이죠. 완전히 이건, 완전히 이건 보죠? 보시죠? 예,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 이걸 완전히 엘뱅입니다. 완전히 엘뱅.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 설탕도 안 넣었어요. 전부, 어, 쌀부터 갈아가지고, 쌀 갈아가지고, 그 다음에 키위 넣고, 사과 넣고, 그 다음에 올리브유 넣고, 그 다음에 코코아 오일 넣고, 그 다음에 소금 조금 넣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피자팬에다가 한번 올려놓고, 피자팬에다가 기름을 조금 발라야겠죠. 이렇게 한번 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방금 다 됐는데 한번 봐볼까요? 네, 방금, 방금 다 됐어요. 음, 어, 지금 수증기를 타니까 얘가 조금 잘 못 잡네요. 음, 살짝 더 익혀볼까요? 좀 눌눌하게. 음, 조금 됐긴 됐는데 조금 눌눌하게 안 됐네요. 조금 더 눌눌하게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십 분, 삼십 분 돌렸어요. 음, 약 이백 도에서 이백 도 정도 맞춰 있죠. 한 이백 도에서 한 삼십 분, 한 십 분 정도만, 십 분 정도만 또 한번 더 돌려볼게요. 이번에는 팬을 돌려가지고 예. 아, 이렇게 다 됐네요. 예, 여기는 살짝 이 쿠키처럼 살짝 타졌고요. 뭔 맛, 뭔 맛이 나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잘 안 뜯어서 기름을 많이 발랐는데도 음, 음, 빵이 효소를 많이 넣었는지 사큼하네요. 사큼해. 음, 그래도 음, 먹을만해요. 예. 우리 그 뭐 보통 막걸리빵 있죠. 막걸리빵. 음, 그 막걸리빵 먹는 그런 맛이네요. 이게. 음, 자꾸 손이 가요. 약간 시큼하고, 음, 발효가 잘 돼서 발효를 좀 많이 시켰죠. 물이 많아서 발효가 되게 잘 된 것 같아요. 뽀글뽀글뽀글하고 그 막걸리 만들 때처럼 뽀글뽀글뽀글하고 올라왔어요. 물이 좀 많아서. 그래서 그런지 아주 시큼하고, 처음에 먹을 때는 아우 이게 먹을 수 있나 했는데 어, 자꾸 자꾸 손이 갑니다. 이게 정말 맛있어요. 정말 이건 웰빙 백 퍼센트 수제, 백 퍼센트 수제입니다. 백 퍼센트. 예. 위에는 <clears throat> 누룽지처럼 이 쌀이잖아요. 꼭 누룽지 맛이 나요. 이게 좀 위가 좀 위에는 누룽지 맛이 나고, 음, 속살, 속살은 빵맛, 빵맛에 약간 이게 시큼한 빵맛. 오, 정말 맛있습니다.